그 다음에 지금 풍선 3마리, 마법은 분노 3개에다가 힐 하나에다가 점프 하나에다가 독마법 하나에다가 클성은 자이골렘 아니면 볼로 중에 아무거나 마법은 분노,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풍선 3마리, 마법은 분노 3개에다가 힐 하나에다가 점프 하나에다가 독마법 하나에다가 클성은 자이골렘 아니면 볼로 중에 아무거나 마법은 분노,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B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디로 봐야 되지? 카메라를. <laughs> 카메라 위치가 좀 달라졌는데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면요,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발키리 괜찮은 조합, 제가 발키리 6레벨을 만들면서 발키리 여러분들 괜찮은 조합들이 있으면 여러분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는 영상을 만들어서 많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또 발키리의 비행이라고 해가지고 이 무시무시한 조합의 적들을 벌벌 떨게 될 것입니다 라는 발키리의 비행, 필수 사용 발키리 6마리를 사용을 하면은 보석 100개를 사용을 할 수 있고 전투 승리 10번을 하면은 성공을 하게 되는 이벤트인데요. 제가 이걸 겸사겸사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벤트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그 조합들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박지훈님께서 안녕하세요, 코리아 클랜에 있는 크롤클 유저입니다. 9월 중반 참고로 닉네임은 클랜의 사자라고 하는 닉네임이 있어요. 제가 요즘에 발키리에 꽂혀 있어서 올려다 보니까 4렙이 되었네요. 히읗 히읗 히읗. 제가 추천하는 발키리 조합은 자이 10기, 발키리 12기, 위자드 15기. 와우, 15기나? 월우 5기, 아처 24기, 그 다음에 마법치유 2개랑 분노마법 2개, 점프 1개, 독 1개, 그리고 클랜성에는 발키 4마리와 아처 3기, 클랜성에는 마법치유 1기. 비엠님 꼭 봐주세요. 이렇게 추천을 해주세요. 한번 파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런 배치가 나왔거든요. 일단 이런 배치가 나왔는데 여기가 좋은 이유가, 발키리로 들어가기 좋은 이유가 중앙에 일단은 인페르노 타워가 둘 다 뭉쳐 있다는 점입니다. 둘 다 이렇게 뭉쳐 있다 보니까 제가 발키리로 들어갔을 때 길 정리를 잘 하고 들어가면은 아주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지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법사랑 법사랑, 아니 자이언트랑 법사랑 발키리랑 좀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게 독수리 타워 같아요. 그래서 저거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유닛들이랑 같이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셔 부셔 부셔! 독수리 타워 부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 아처들로 좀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아처들로 정리를 하고 법사로 또 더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이언트 들어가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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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뚫어라 벽 뚫어라 벽 뚫어라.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점핑을 중앙에다 쓴 다음에 오케이, 발키리 싹 다 집어넣고, 오케이, 그 다음에 외곽에 좀 집어넣어줘 법사 이렇게, 그 다음에 분노 마법, 독마법, 워든 스킬. 오케이, 좋다. 그 다음에 중앙에다 힐 마법, 중앙에다 분노 마법가 있어주면 일단 중앙에 있는 아, 저거, 오케이. 이거 파괴되면은, 오케이. 순식간에 좋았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 지금 외곽, 야, 잠깐만. 근데 아처퀸이 돌아버렸네? 아처퀸 돌면 안 되는데? 이거 아처퀸이 돌면 안 되는 이유가 일단 영웅을 다치면은 영웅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시는 지훈님의 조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훈님의 조합을 따라서 한번 해봤고요. 발키리가 지금 총 몇 마리가 들어가죠? 제가 들고 간 발키리만 11마리, 그 다음에 클랜성의 지원을 들고 간 유닛이 4마리니까 총 발키리만 15마리여서 와우, 지금 파괴력이 어마무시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좀만 더 제가 연습을 했다면은 일단 이쪽에다가 힐 마법을 써가지고 안쪽에 들어가서, 아, 이거 완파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 생각보다 발키리가 많이 안 살아남았거든요? 발키리가 좀만 더 살아남으면은 그래도, 아, 지금 힐 마법이 끝났기 때문에 저 법사, 아, 이러면은, 아, 완파까지는 안 되겠네요. 또 아쉽네요. 이게 조금은, 오! 잠깐만, 아처가 이거 부시면은, 오? 이걸? 아처가? 오? 아무튼 지훈님이 추천해주신 조합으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 같은 느낌 파밍 해봤습니다. 또 공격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필수 사용 훌 진행도가 1이 증가를 했고요. 또 다음, 네, 여러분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척스초코님이 척스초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척스초코님께서 추천해주신 조합인데요. 봐볼까요? 네, 힐마법 1개, 점프 스펠 1개, 분노 3개, 독마법 1개, 그 다음에 골렘 2개, 발키리 11개, 법사 10개예요. 법사를 정말 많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힐러와 바처를 해서 제가 힐러는 2마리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2개는 바처는 12마리씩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클랜성을 요구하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제가 클랜성은 받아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지금 척스초코님께서 추천해주신 조합은 지금 골렘이랑 발키리 골발위 조합이에요. 근데 거기 힐러 2마리가 지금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중앙으로 들어가는 길은 조금 잘 뚫려 있기 때문에 중앙으로 가는 길목만 조금 잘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검색이 됐고요. 나이스. 그 다음에 법사가 이런 식으로 넣어준 다음에 지금 바바리안도 넣어주고 아처도 좀 넣어줘서, 야 잠깐만, 뭐 광부가 나오지? 광부가 나오면은 일단 발키리 한 마리 넣어줘가지고 공격을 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준, 아, 저거 지금, 오, 지금 골렘이 생각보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발키리 들어갑니다. 발키리 들어가야 돼요. 발키리 들어가서 지금 벽 뚫고 들어간 다음에 점핑 받아가지고 공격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분노 마법 워든, 와, 이거 워든 안 넣네? 헐, 대박 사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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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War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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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Warden, Warden, Warden아, 제발, Warden아, 제발, Warden아, 제발. 헛! 오케이, 나이스. 저 힐마법 써준 다음에 분노 마법 조금 아꼈다가, 아니다, 써줘버리자. 이쪽에다 써주고, 다음에 여기서 지금 바바리안이랑 이거랑 해서 지금 여기 쪽을 좀 정리를 해서 아처퀸을 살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 야 잠깐만, 뭐야, 발키리 다 어디 갔지? <laughs> 야, 발키리가 진짜 공격력은 좋은데 이런 식으로 two star 공격은 정말 좋은데 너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경향이 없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70%만 먹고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첫스 초코님께서 추천해주신, 네, 바로 골발위 조합 한번 해봤습니다. 70% 하고 바로 나가자, 나가자. 오케이, 70% 하고 마무리가 됐고요. 오, 그래도 엘릭서 상당히 많이 먹었죠? 나이스! 네, 세 번째로 저에게 추천을 해주신 조합은요, 바로 김경희님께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조금 기깔나는 조합이에요. 아주 특이한 조합입니다. 지금 되게 파괴력이 좋고 무려 페카를 4마리를 사용하는 페카 4기에 발키리 14기 정도의 마법사 7기, 그 다음에 마법은 2도 하나에, 그 다음에 회복 하나, 분노 3개, 독 하나, 그리고 클랜성 지원병은 발키리 5월 볼러를 계획 중입니다. 발키리 레벨이 낮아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는 발키리 레벨이 지금 6레벨 황금 왕털 발키리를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저는 지원병으로 지금 클랜성에다가 자볼러를 일단 받았고요. 오, 좋아 좋아. 이런 맛집 너무나도 좋아. 하지만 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살짝 있죠. 지금 막 돌아가야 되고, 클랜성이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다가 힐 점핑을 쓰면은, 여기다 점핑을 쓰면은 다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배치긴 한데, 이거 힘으로 가야 되거든요. 힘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무조건 이건 돌 거예요. 무조건 돌 거기 때문에 최대한, 와, 이거를 이런 식 여기다가 일단 예를 들어 페카를 한 마리 넣어서 이쪽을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페카 한 마리, 법사, 아, 다 법사, 법사, 법사. 페카 한 마리 넣고 여기다가 분노 한 마리 써가지고 이쪽 좀 정리를 할게요. 이쪽을 조금이라도 정리를 하는 이유는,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와, 정리 깔끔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발키리, 이 조합으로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죠. 이 조합으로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주 좋은 거죠. 이게 지금 이렇게 하고 법사가 때리고 있기 때문에 법사가 그래도 딜 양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렇게 나이스. 이렇게 양쪽을 뚫렸고 발키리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bowler랑 유닛들 넣어주고 영웅들 넣어주고, 지금 여기서 뭐를 뚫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분노 마법 써주고, 그러면서 여기다 점핑 마법 하나 써주고, 좋았다, 좋았다. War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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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en skill. Warden skill 지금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발키리가 어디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발키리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다 힐 마법 하나 써주고, 여기다가 분노 마법 하나 써준 다음에, 아, 지금 일단 분노 마법이랑 이런 건 다 썼거든요. 하지만 발키리랑 지금 힐 마법을 받았기 때문에, 오! 봐봐요. 이런 식으로 길정리를 해주니까 돌만한 부분이 없어져서 지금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는 부분이 인정하는 각? <laughs> 인정하는 각이죠, 여러분들. 아, 그런데, 아, 또 생각보다 많은 유닛이 빠르게 죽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laughs> 그래도 이거 지금 보면은 아처퀸 스킬 쓰면은 앞쪽에 있는 골드 저장소는 먹을 수 있겠죠? 오케이, 나이스. 골드 저장소까지 먹으면은 됐죠. 오케이, 여기서 옆으로, 옆으로. 오! Yes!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이러면서 여기다 맞지 않으려고 한번 써주지만은 쌍대포가 아, 자비 없이 따다다당 해가지고 바로 죽여버리는 모습. 아, 발키리? 발키리 설마? 발키리 설마? 아, 발키리 한 방만 더 버텨줬어도 까비. 이걸? 이걸? 이걸 워든이? 이걸 워든이? 오! 헐, 이걸 워든이 한단 말이야? 지금 남은 시간 30초 남았는데 남은 건물이 5개가 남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체력이 많은 건물들이 남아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대포 하나가 건물 체력이 좀 높기 때문에 대포를 처리하는 속도가 지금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뭐 1대1 상황에서는 대포를 그냥 이길 수 있죠, 워든이. 그냥 뭐야, 잠깐만. 못 이기나? 못 이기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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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기죠. 워든이 근데 4초. 아, 98% 너무 아깝다. 98% 너무 아깝다. 하지만 공격 지금 아주 스무스하게 비무스하게 지금 여러분들 깔끔하게 됐습니다.
그레이트!
나이스. 네, 네 번째로 추천해주신 조합은요, 지금 마초리 이마초님께서 마초 있는 남자인 것 같은데, 힐러 4마리, 자이 13마리, 발키리 5마리, 볼러 3마리, 배드 1마리, 법사 5마리, 폭탄병 8마리, 그 다음에 지금 풍선 3마리, 마법은 분노 3개에다가 힐 하나에다가 점프 하나에다가 독마법 하나에다가 클성은 자이골렘 아니면 볼러 중에 아무거나 마법은 분노, 이런 식으로 해줬어요. 근데 저는 이제 자볼러를 일단은 클랜성에다 받았고요. 다음에 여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발키리의 비행을 하려면 필수 발키리의 사용이 6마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초리기님께서 추천해주신 조합은 지금 발키리가 5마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그냥 법사 한 마리를 제거를 했고 폭탄병 2마리를 좀 줄여가지고 했다. 그 다음에 발키리 한 마리를 늘렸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벌룬의 사용 유무는 그래도 퀸이를 기반으로 사용을 하는 그런 조합이다 보니까 일단 벌룬의 사용 유무는 대공지를 체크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면서요. 지금 점핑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쪽을 제가 정리를 하고요. 최대한 이렇게 일단은 퀸힐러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퀸힐러를 시작을 해서 벌룬으로 조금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제거를 한 다음에 이쪽을 좀 정리해야죠. 그 다음에 여기 좀 들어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고 좋아요. 그 다음에 Warden도 붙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Warden 붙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퀸이 어디 와봐요. 이런 거 좋습니다. 퀸힐이 어디 방향으로 가는지 본 다음에 발키리랑 bowler랑 그 다음에 영웅들, 나머지 영웅들을 어디다 투입할지 한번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독들타워가 제거가 됐기 때문에 좋습니다. 한 마리 제거되고, 지금 선풍기가 밀어주면은 암 기모스 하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대공포에 더 다칠 일이 없죠. 옆으로 가라, 옆으로. 오케이, 좋아. 좋았다. 좋았고, 여기서 그런 다음에 울프가 지금 존재하죠. 여기서 바바킹 넣고 유닛들 다 넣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다 이제 점핑을 써주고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발키리 6마리밖에 없어서 조금 자이언트를 안 넣네. 자이언트가 지금 엄청 중요한데, 발키리랑 같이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줄까요, 애들이? 지금 안쪽으로 좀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아, 발키리 돌아가나요? 아, 발키리 돌면 안 되는데. 아, 발키리는 일단 도는 모습. 일단 발키리는 도는 모습, 발키리 폭망하는 모습. Warden 스킬 쓰면서 일단 중앙에 있는 bowler들 살려주고 중앙에다가 힐 한방 쓰면서 발키리, 아, 마지막 남은 발키리 한 마리 일단 죽었죠. 그러면 이건 지금 발키리가 다 하는 건지 자이언트. 일단 이거 발키리 조합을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발키리가 조금 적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이런데 조금 정리를 잘해가지고 중앙으로 잘 들어간다 하면은 중앙에 뭔가 많이 뭉쳐있다 그런 뭐 배치였다라고 한다면은 이 배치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해요. 뭔 말이냐면 발키리가 중앙으로 잘 들어갔긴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한다면은 퀸힐러를 돌려주거나 길정리를 잘 해준다면은, 제가 지금 멍청했던 게 뭐냐면 제가 자이언트가 있다는 걸 몰라서요. 그러니까 자이언트를 있다는 걸 좀 알고 자이언트로 미리 여기다가 울프로 뚫어가지고 여기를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이 중앙으로 해서 같이 발키리랑 들어갔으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예요. 무조건 완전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발키리 중앙으로 들어간 다음에 발키리 조합이다, 이건 무조건 발키리 조합이야, 이건 발키리 조합에서 정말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부분인데, 제가 지금 자이언트가 있다는 것을 잠깐 깜빡을 했기 때문에 지금 6시 쪽을 정리를 잘 못하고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자이언트가 13마리가 있으면서 몸빵 해줘가지고 뒤에 있는 bowler들이 많이 살아남았다는 점, 그 다음에 힐러가 또 붙어줘가지고 유닛들이 생각보다 아주 잘 살아남았다는 점 여러분들 한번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조합인데요. JJK 님께서 추천해주신 조합인데, 일단은 조합 자체가 퀸힐 골발호라고 이렇게 마지막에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골렘 2마리, 발키리 10마리, 호그라이더 10마리, 미니언 3마리, 힐러 2마리, 분노 3개에다가 힐마법 하나에다 독마법 하나에다가 이동마법 하나에다가 클성에는 이게 조금 말이 좀 안 되긴 하는데, 좀 이상한 조합이에요.
아니면 차라리 힐러를 여기서 4마리를 받던가. <laughs> 좀 이상한 조합이긴 한데, 아무튼 클랜성에다가 힐러 2마리에다가 분노 하나, 그 다음에 bowler 2마리를 받으라 했는데 bowler 2마리라는 그 유닛 카운트가 안 돼요. 그래서 bowler 1마리 받았고요. 아처 1마리가 남았는데 지금 유닛도 지금 16개가 조금 부족해요. 16칸이 좀 부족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게 퀸힐 골발호잖아요. 퀸힐 골발호라는 조합이기 때문에 아니 월부 뚫고 가야 되는데 이거 월부가 없어서 미니언을 조금 없애고 미니언이 조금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월부를 저는 바꾸겠습니다. 마지막 시청자의 추천 조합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도 좀 판단을 해 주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청자가 추천해주신 조합이 5개 정도가 있는데 그 시청자들께서 추천해주신 그 5개 조합 중에 어떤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좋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눈에 띄고 여러분들이 제 공격을 봐도 저 공격은 저 조합은 정말 좋겠다 라고 하시는 그러한 조합들 뭐 1, 2, 3, 4, 5 중에 몇 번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제가 다음에 또 시청자들에게 물어보겠지만은 추천 조합 같은 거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 뭐 55555라는 컨텐츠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그 컨텐츠를 찍진 않았지만 조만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조만간 또 이벤트를 같이 가지고 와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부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퀸힐 골발로로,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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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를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드는 조금 어차피 퀸힐러랑 같이 들어갈 거니까 여기다가 <laughs> 클랜성을 넣어줘야 돼요. 참 특이하게 클랜성을 쓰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저렇게 해서 <laughs> 클랜성을 해가지고 힐러를 5마리 일단 모아준 다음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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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힐 골발호죠. 그 다음에 골렘 발키리가 2마리가 있어요. 근데 법사가 없네, 이 조합에는. 신기하게도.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골렘 한 마리를 넣어주고, 법사 한 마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최대한 이런 식으로 뚫어줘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길 정리 딱 하고 골렘 들어가는 척 하면서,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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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다음에 발키리 넣어주고 점핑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발키리 분노 이거 쓰고, 잠깐만, 모든 스킬 써버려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저거 어려운데 이거. 그 다음에 발키리, 아유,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고 골러 발키리 몰라 몰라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어딨어 애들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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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앙에다 힐마법? 중앙에다 힐마법? 애매한데? 여기다가 힐마법. 일단 여기다가 힐마법. 그다음에 호그라이더가 지금 아래쪽으로 가죠. 이게 바로 퀸힐 골발호. 퀸힐 골라볼이 아니라 퀸힐 골발호가 가는 방법이죠. 일단 힐마법 써준 다음에 일단 호그라이더 좀 살려주고요. 오케이, 호그라이더 살렸죠? 제발 아처퀴나 제발 투스타 하자. 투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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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스타. 오, 좋다. 오, 이거 완파도 하겠는데 여러분들? 뭐야? 나의 공격력 실화야? <laughs> 뭐야, 대박인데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지금 골렘이 또 타겟팅을 잘 해주고 있어가지고 좀, 오, 호그라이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 사용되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막, 잠깐만. 잠깐만.
지금 발키리 한 마리, 발키리 두 마리 남았고요. 골렘 두 마리 남았고요. 지금 발키리 세 마리 남았네요. 발키리 세 마리 남았기 때문에 52초 남은 이 상황에서 와, 이걸 완파를 했다고? 와, 나도 정말 대단하다 정말. <laughs> 자화자찬하고 있는 비엠. 오, 이거는 조금 진짜 이거 공격 잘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공격 좀 잘했네요. 이거 무조건 안쪽에 들어가면은 와, 이건 진짜 공격 잘했다. 인정. 아주 칭찬해. 인정? 진짜 공격 잘했죠? 인정. 좋아요. 골렘이 또 안쪽으로 들어가기 주기 때문에 이건 생각보다 진짜 공격 잘했다. 공격을 잘한 것도 있지만, 아, 공격을 잘했죠. 공격을 잘했으니까 완파가 낫겠죠. 나이스! 호그레. 오, 야, 잠깐만, 완파 안 되냐? 아, 또 98%로 끝나버리네. 지금 다크 일릭스도 6,000 먹었습니다. 6,000. 와, 생각 외의 지금 결과를 보여줘가지고 저도 정말 정말 깜짝 놀라운데요. 네, 이런 식으로 오늘의 영상의 컨텐츠 시청자들이 추천하는 발키리 조합과 함께 또 발키리의 비행 이벤트를 지금 5번을 또 참여를 해봤고요. 네, 오늘의 여러분들 추천 조합 발키리 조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족하셨다면요, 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다음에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laughs> 아, 뭔가 이상해. 아직까지 너무 어색해요.